자, 2017년도 4월 25일 화요일 오후 5시 15분을 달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유가족 여러분, 416 TV 팬 여러분, 여기는 세월호 학살의 증거물인 세월호가 올라와 있는 목포 신항입니다. 아침과 오후에 1시간씩 저희 가족들이 세월호를 지금 지켜보고 들어왔고요. 지금은 도로변에 있는 몽골 텐트와 컨테이너가 있는 곳에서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열었습니다. 가장 애쓰시고 수고하시는 분 많이 계시지만 지나가시는 분 한 분을 그냥 제가 붙잡았습니다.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목포 시민 같으신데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조금 목소리만 좀 키워주시면 참 좋겠는데.
안녕하세요.
네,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목포 세월호 잊지 않기 공동실천회의
네,
소속 김애숙입니다.
애자 숙자 선생님. 여기 우리 엄마 아빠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계속 움직이시면서 돌봐주시고 하네요.
저희가 해야 할 일이죠.
지금 바깥에 그 움직임이 어떻게 좀 돌아가고 있죠? 뭐 리본도 만드시고
저희 실천회 쪽에서는요, 리본 만들기, 스티커 제작, 그다음에 이렇게 이런 리본 글씨 쓰는 거, 그거하고 이제 추모객들 오시면 차나 음료 같은 거 봉사해주고, 또 가족분들, 유가족분이나 미수자 가족분들 필요하신 물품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너무 제가 자주 가서 커피 먹어서 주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음료수나 커피 이런 게 많이 드시는 걸로
예. 주말에 리본고리 같은 경우는 3만 개 이상이 나가고요. 스티커도 한 10,000장 이상이 나가요.
조금 벅차지 않으십니까?
전에는 이제 사주기 되기 전에는 그 리본고리가 엄청 벅찼거든요. 근데 이제 사주기가 지나니까 광화문이고 다른 연대 쪽이고 이렇게 시민들, 다른 타 지역 시민단체나 저희 목포 지역 이렇게 시민 쪽들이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하셔서 지금은 조금 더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남는 리본은 저희도 다른 지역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딜 가나 항상 국민들밖에 없네요.
네, 그렇게 생각해요.
잊지 않게 목포 지역 실천운동의
네.
김혜애숙 선생님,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 들이밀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대역 분과장님이시죠. 좀 모셔서 상황을 현장 안에 하이바를 쓰시고 이제까지 동수아버님하고 막 같이 마라톤을 하고 계시고 또 유실물, 유류품 이런 거를 또 직접 챙기고 있습니다. 엄마죠. 예. 경빈이 엄마.
빨리 와, 소독약 오기 전에. 자, 우리 대엽 분과장님이십니다. 대빵, 우리 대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식구니까 <laughs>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안에 유실물, 유품 이런 것들 하이바 쓰시고 직접 보시고 그랬잖아. 우리 아이들 물건도 보고.
방역 시간인데요.
어때요? 안에 현장 안에 들어간.
우선은 저희가 다녀야 되는 그 구역이 너무 넓어서 제 짧은 다리로 뛰어다니려니까 <laughs> 굉장히 힘든 점은 있는데 3년이라는 기간 동안 우리가 이제 계속 느끼는 게 설마 아이들께 온전하게 나오겠냐 이런 기대를 하고 있다가 오히려 이렇게 나올 때마다 저희가 그런 유류품을 좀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정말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을까라는, 이렇게까지 온전하게 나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정말 빨리 인양이 돼서, 그리고 이게 지금 유류품을 떠나서 저희가 미수습자도 굉장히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지금 뭐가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없이 다 중요하기 때문에 하루빨리 정말, 이 유류품도 제가 그 가방 하나 받아봤지만 정말 저희 아이 온다라는 그 느낌으로 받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모님들의 마음이 어떨 거라는 거를 충분히 알고, 그리고 많이 힘들어요. 그 하나하나 나오는 그 자체부터 시작해가지고 가방까지 나온다는, 그리고 부모님들한테까지 인도하는 자체가 굉장히 힘든데, 오히려 그렇게 나옴으로 인해서 우리는 아이들이 또 하나씩 하나씩 나왔다라는 그 점에서 힘들지만 또 그 부모님들 이렇게 찾아가시는 그 모습 보면 또 오히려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어요.
더 말 시키면 울음이 터져버릴 것 같습니다. 경빈이 엄마 죄송해요. 고맙습니다. 예, 지금 뒤에서는 소독약 차가 조용히 움직여서요. 하도 시끄러워서. 예, 아유, 수고하십니다. 시민분들하고 대화를 좀 하려고 했더니 마침 소독약이 터져가지고 애쓰십니다. 수고하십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와, 우리 기다리겠습니다.
6명, 7명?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우리 젊은 청춘들이 리본을 제작하고 있네요. 혹시
네.
학생이세요?
예,
이쪽, 예, 대학, 어디?
목포대학교 학생입니다.
목포 대학교 학생. 아, 오늘 학교는 어떻게 하죠?
휴강이어가지고
오늘,
휴강.
공강이어가지고
네. 바로 시간 난 대로 바로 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손에 노란 불은 안 듭니까?
네, 노란물은 안 되고 조금 아,
가족들한테 응원의 메시지
네. 힘내시고 이제 안타까운 후배들을 저희들이 뭐라도 도우고 싶어서 왔는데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옆에 친구가 이제 다 말해가지고 그래도 힘내시고 이제 기운 내셔서 이겨냈으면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416 TV 지성이 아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리본 하루에 몇 개 정도 만드시는지 본인이 세보시거나 그러진 않죠?
예,
하여간에 뭐 거의 계속 봉사.
예.
힘드시지 않냐고 여쭤본다면
아, 힘들지 않아요. 그 가슴으로 하는 일이라서요. 예, 힘들지 않습니다.
제가 하는 멘트를 늘 하시네요. 가슴으로 합니다.
예,
애쓰십니다. 우리 거기도 젊으신 분이 있네요.
예, 어서 오세요.
감사드립니다.
이거 핸드폰
네, 희망의 메시지를 남겨두면 이게 써가지고 붙여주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 인천의 유가족들하고 같이 읽고요.
네.
그리고 기억장치가 인천에가 있잖아요.
네.
거기다 영구 보존하고 그거를 이제 엽서로 가져가시는 분도 있어요. 그럼 주소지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아마 서사함으로 보내시고, 그리고 여기서 쓰신 분들은 저희가 따로 보관을 해서 인천 유가족분들 쪽으로 보내서 거기서 아마 이제 보관을 하시겠죠.
예.
지금은
감사드리고 애쓰십니다. 스티커 종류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가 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학생. 네. 오늘도 휴강입니까?
아, 오늘 공강이.
공강. 아, 아침부터 나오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1시부터 와가지고.
1시부터? 혹시 집에서나 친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여기 와 있는 거?
저도 SNS를 통해서 와가지고.
SNS를 통해서 어디서 오셨죠?
목포대학,
목포대학교. 그럼 댁은?
목포에.
목포입니까?
네.
목포에 어머님, 아버님 다 계시고.
네네네.
이 상황을 어머님, 아버님도 알고 계시.
네.
지금 와서 세월호가 올라져 있는가 한번 보셨죠?
네.
그냥 느낌이 어떻습니까?
멀리서 봤는데도 그냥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동생들인데.
애쓰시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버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버님이라고 그래야 되나. 오늘 뭐 하루 종일 카타로 잘리고 계신데 조금 손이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는데 손이 좀 아프지 않으신가요?
아프죠.
예.
<laughs> 쉬었다고 그럽니다.
예. 자르시면서 혹시 어떤 생각 드시는지?
그러니까요, 참 세월호라는 것은 진실이 빨리 밝혀져야 되는데, 미수습자들도 빨리 이제 가족의 품으로 돌아줘야 되고, 참 그 작업 진도는 안 나가고 좀 깝깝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좀 진도 좀 내서 미수습자들 빨리 가족 품으로 돌아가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저 멀리 소독약을 치고 있고요. 핸드폰으로 가지고 녹화를 하고 있는데 화면이 페이스북은 반대로 되는데 이거 지금 반대 화면이 뜨질 않아서 제가 안쪽으로 들고 있습니다. 예, 저 멀리 416TV 차량과 카메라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학살의 현장 진실을 찾기 위해서 세월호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유가족 여러분, 국민 여러분, 416TV 팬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별 하나를 밝히고 여러분들의 발걸음 한 분이 생명을 지켜내고 진실을 규명할 수 있다는 것 함께 해주십시오. 어떻게 함께 하면 좋겠냐고요? 유가족방송 416 TV 보시는 게 아니고요. 보시고 알려주시고 공유해 주시고 발걸음 함께 해주십시오. 잡은 손 끝까지 놓지 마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상 학살의 증거물이 있는 세월호 목포신항에서 416 TV 지성이 아빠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